네, 빨리 합니다. 네, 틸론이죠. 네, 이전에 왔다가 네, 연기가 돼가지고 다시 온 거고요. 네, 코넥스 이전 상장이고 데스크톱 가상화 솔루션 관련 종목입니다. 네, 키움증권이고, 네, 키움증권은 네, 수수료가 없고 희망공모가가 예전보다 한 이천 원 정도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비교 대상 기업들을 바꾸면서 기업 가치는 더 올라갔는데 할인율을 좀 더 줘가지고, 네, 청약일은 이십육 일, 이십칠 일이고요. 네, 틸론은 clouding 컴퓨팅, 컴퓨터 관련 네, 가상화 솔루션 등을 네, 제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업체고, 이 코넥스 이전 상장이라서 네, 코넥스 가격이 있죠. 네, 만 오천 원. 네, 어, 금요일 종가가 네, 칠 점 칠육 퍼센트 올랐죠. 오른 이유가 금요일날 상장한 네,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이 네, 시세가 잘 나왔기 때문에 영향을 좀 준 듯하죠. 네, 프로테오텍은 네, 좀 많이 흘러내렸죠. 오천이백십 원. 네, 공모가 사천오백 원보단. 네, 공모 규모는 밴드 하단 기준으로 백삼십팔억이고요. 네, 백 퍼센트 신주 모집인데, 네, 우리 사주가 이십 퍼센트나 되죠. 십이만 주. 네, 우리 사주가 좀 많네요. 일반 청약자 한 십오만 주 정도 네, 배정이 될 듯 보여지고요. 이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음, 청약은 일반 고객 팔천 주고, 네, 어, 최소 청약은 네, 균등은 이십 주고, 네, 유통 가능 물량은 네, 오십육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대단히 높죠. 네, 코넥스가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이인데 그보다 훨씬 더 높고요. 공모가 팔 퍼센트, 네, 구주주 물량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인터넷 clouding 시장이 매년 뭐 성장하는 거는 각종 언론이나 기사를 통해서도 많이 알고 있을 듯 보여지고요. 네, 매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하고, 성장하고 있고, 매출은 아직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십구 년도에 백억 정도, 구십억, 백이십오억, 네, 이십이 년도에 구십칠억, 이십삼 년 일 분기에 십억 정도. 약간 뭐 들쑥날쑥 좀 한 느낌이죠. 당기순이익은 계속 적자를 보여주고 있고, 네, 공모가는 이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밴드로 네, 결정이 됐고요. 희망공모가 밴드는. 유사회사는 웹캐시, 웹캐시, 아이캐스트, 플래티어, 비즈니스온 네 개 종목으로 선정이 됐고, 어, 평균 multiple이 이십오 점 사공 배가 나왔고요. 피이알을 사용한 주당 평가가액을 산출을 했는데 현재 수익이 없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추정 순이익을 어, 연한 할인율 이십 퍼센트 적용해서 현재 가치로 만든 다음에 그걸 평균을 내서 적용 피이알을 곱해서 기업 가치를 이천오백삼십억을 평가를 했고요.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회사는 마이너스라도 네, 저렇게 상장을 하면은 회사 가치를 이렇게 평가해 준다는 자체가 볼 때마다 놀랍죠. 하여튼 네, 어, 거기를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 사만 구백 원 정도로 계산이 됐고, 할인율 삼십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정도 적용해서 네, 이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지난번 이월달인가 삼월달에 올라올 때보다 네, 이천 원 정도 줄어든 거고요. 할인율이 더 올라갔고요. 기업 가치 평가는 더 올라갔는데, 영업수익 추정 근거죠. 가상화 솔루션 구축형과 구독형이 있는데, 뭐 구축형은 한번 만들어주고 끝나는 거고, 구독형은 계속 사용료를 받는다, 뭐 그런 개념이겠죠. 네, 공공금융, 국방, 의료, 민간 등에 많이 쌓이는데, 뭐 보면은 관공서나 관공서도 굉장히 많네요. 네, 그리고 금융이나 해군, 공군, 국군정보사령부, 병원, 학교, 뭐 한 번 이상 거래한 데는 다 써, 써놨겠죠, 일단. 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개인 사업을 하는데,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나와 있는 업체들 절반 이상은 다 거래를 했네요. <laughs> 네. 예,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 주식 소유 현황입니다. 네, 사십오 퍼센트 정도 네, 특수관계인들이 다 보유를 하고 있고, 최대 주주의 주요 경력입니다. 구십칠 년도 을지대 서울보건대학 전산정보처리과. 네, 보건대학에도 전산정보처리과가 있네요. 네. 이천육 년도에 방송통신대 컴퓨터과학과, 이천일 년에 요때 창업을 하고 회사를 한 사, 오 년 다니고, 네, 창업을 했다는 얘기죠. 창업을 하고 방송통신대학을 다니다가, 어, 서강대 구십, 이천구 년도에 서강대 소프트웨어 공학 석사를 받은 걸로 보여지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 년에, 어, 명예박사죠. 명제, 그러니까 명예박사인 걸로 보이고, 이천이십 년도에, 어, 박사를 받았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서강대학교 겸임 교수, 뭐 정교수는 아니고, 네. 학벌이나 경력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되는 듯한, 네, 그런 모습이죠. 네, 부럽네요. 어, 최대 주주가, 어, 해당 업체의 업무나 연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가끔가다 보, 보다 보면은, 네, 경영이나 단순히 그런 분으로 대표이사가 올라오는 경우도 많은데, 네, 직원은 칠십 명이고요. 네, 우리 사주가 십이만 주면 하단 기준으로 나 금액은 약 이십오억 정도 될 테고요. 그걸 칠십 명으로 나누면은 일 인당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죠. 좋은 금액은 아닌데, 우리 사주 배정이 적은 금액은 아니죠. 네, 중소기업에서 일 인당 삼천오백만 원이면. 현재 코넥스 가격이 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어, 밴드 이만 삼천 원과 네, 이만 팔천 원까지 거리가 좀 많죠. 현재 주가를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은 삼십 일 영업일 평균가가 한 이 정도 나오겠죠. 그럼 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언저리인 듯 보여지는데, 주가가 현 상태를 유지한다 그러면은 네, 공모가 자체도 좀 많이 낮게 들어와야지 청약도 흥행하고 네, 수익이 낼 가능성이 있겠죠. 어차피 우리가 공모 청약하는 이유가 뭐 주식을 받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네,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밴드 하단 아래쪽에서 네, 결정되지 않을까 네, 보여집니다. 네, 수요예측 결과는 그리 좋게 나오지도 않겠죠. 네, 참고로 맥스트입니다. 메타버스 관련주고요. 어, 틸론도 메타버스 약간 그런 내용도 있고 하니까 찾아봤는데 네, 만원, 만 칠백이십 원까지 떨어졌죠. 고점이 사만 팔천육백오십삼 원이었고, 이것도 수익을 청약했을 때 수익을 많이 줬었죠. 사실상 메타버스 관련주는 테마만 형성하고 네, 성장주로 안 넘어오죠. 애플에서 새로운 안경도 글래스도 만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높, 높다 보니까 시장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하여튼 결론은 좀 낮게 공모가가 확정이 된다 그러면은 네, 수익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현 이 가격으로는 네, 재미가 없을 거다. 네, 키움증권이고 수수료는 없다. 네, 이십 주 청약하면 된다. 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넥스 이전 상장이고요. 네, 수익은 현재 안 나는 종목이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